안녕하세요. 스티치아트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겨울 느낌이 물씬 나는 니트 스타일의 옷을 수놓는 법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지난번 헤어스타일 자수에 이은 영상인데요. 이 목 부분은 두 가닥의 실을 이용하여 stem stitch로 라인을 수놓아 주겠습니다. 물론 아웃라인 스티치 또는 back stitch를 사용하셔도 되세요. 저는 stem stitch로 수놓고 있습니다. 편한 방법으로 라인을 수놓아 주세요. 이제 이 아래 옷을 수놓을 텐데요. 실은 DMC 넘버 8이라고 써있는 8번 살을 사용할 예정이에요. 우선 외곽을 backstitch로 수놓아 주겠습니다. Backstitch는 한 땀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일정한 사이즈로 수놓아 주세요. 다음에 진행될 스티치들을 이 실에 걸어줄 예정이기 때문에 바늘이 통과될 정도의 사이즈면 적당할 것 같아요. 이렇게 외곽을 수놓았다면 첫 번째 줄부터 1단, 2단, 3단, 4단으로 나누어 니트 모양의 옷을 짜줄 예정입니다. 먼저 1단의 끝에서 바늘을 빼주고 위에 있는 backstitch의 한 땀에 바늘을 걸어준 후 실은 바늘의 아래에 둔 상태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실이 서로 X로 겹친 모양이 나올 거예요. 다시 반복할게요. 스티치에 건 바늘을 빼기 전에 실이 바늘의 아래에 있는지 확인하고 빼주세요. 실이 바늘의 아래. 계속 똑같이 반복해주세요. 이렇게 X로 겹친 실고리를 하나의 코라고 부르겠습니다. 첫 번째 단은 총 7개의 코를 만들 예정이에요. 바늘은 천을 뜨지 않고 상단의 스티치에만 통과시켜주고 있습니다. 실은 바늘의 아래, 그리고 1단의 마무리, 오른쪽 끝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제 2단을 시작해 볼게요. 한쪽 끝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단에 X 모양으로 겹쳐져 있는 7개의 실고리를 찾아볼까요? 첫 번째 실고리에 바늘을 통과시켜 줄게요. 이렇게 통과시켜주면 1단에서 했던 코에 2단에 새로운 코가 걸린 모습이 됩니다. X 모양으로 겹쳐진 7개의 코에 바늘을 통과시키며 똑같은 모양으로 두 번째 단을 마무리해주세요. 세 번째 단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실고리를 너무 세게 당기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이렇게 니트 짜임과 같은 모양이 나오는 이 기법을 실론 스티치라고 부른답니다. 실론 스티치로 마지막 4단까지 마무리하고 5단에서는 곡선의 표현을 위해 첫 번째 실고리에는 코를 더 이상 만들지 않겠습니다. 첫 번째 실고리의 아래에서 바늘을 빼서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옆에 있는 두 번째 실고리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만 만들어주고 바늘은 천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바늘을 남은 옆고리 아래로 나와 실을 고정만 해줄게요. 아래쪽 옷은 DMC 8번사 797 컬러로 역시 외곽 라인을 따라 backstitch 해주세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스티치들의 사이즈는 일정해야 하며 너무 크지 않게 수놓아 주세요. 이렇게 외곽을 수놓아 주었다면 여기에서 했던 방법과 같이 실론스티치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아래 옷은 어깨선까지 내려올수록 넓어지기 때문에 어깨까지는 양옆에 버튼홀 스티치를 이용하여 코를 하나씩 더 늘려주셔야 해요. 자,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단의 첫 코는 위에 backstitch 하나에 버튼홀 스티치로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코는 하늘색 실에 고정된 실고리에 버튼홀 스티치 해주세요. 다음부턴 X로 꼬인 실고리를 잘 찾아서 바늘을 통과시켜주는 실론 스티치로 이어갑니다. 둘, 셋, 넷, 그리고 걸어줄 실고리가 없는 부분은 스티치의 위에서 아랫방향으로 바늘을 통과시키며 실고리를 만들어주세요.
첫 번째 단 마무리. 계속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어깨까지는 시작하는 부분과 마무리하는 부분에 코를 하나씩 늘려가며 진행해주고 그 아래쪽으로는 코에 맞춰서 내려가 주시면 되세요. 실론 스티치는 걸어줘야 하는 코를 잘 찾아주어야 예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실이 말려 올라갈 수 있으니 당황하지 마시고 이전 단의 실고리를 잘 찾아서 걸어주세요. 끝 라인의 마무리는 couching 스티치로 실고리들을 고정해 주겠습니다. 다음은 DMC 8번사 712 컬러를 사용하여 양쪽 팔 부분을 새틴 스티치로 채워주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발을 새틴 스티치로 채워준 후에 시드 비즈를 사용하여 옷을 꾸며볼게요. 9호 바늘 실 한 가닥을 사용합니다. 천의 아래에서 올라온 바늘에 비즈는 3개를 끼워주세요. 그리고 들어가는 실고리가 모두 들어가기 전에 아래쪽으로 바늘을 빼주고 3개의 비즈 사이를 고정해줍니다. 실에 비즈 3개를 끼워주고 3개의 비즈 사이사이를 실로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실론스티치를 활용하여 니트 옷을 수놓아 보았습니다. 실론스티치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기법인데요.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천천히 수놓아 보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더 예쁜 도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